월요일, 서울의 하늘은 낮게 드리워진 회색 구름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겨울바람이 광화문 네거리를 스쳐 지나가고 출근길 사람들은 두터운 외투 속에 몸을 움츠린 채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날 아침 대한민국은 평온했습니다. 아니, 적어도 겉으로는 그래 보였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밤 중앙정보부 안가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지 사십오 일이 흘렀습니다. 십팔 년간 이어진 유신체제가 무너지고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민주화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대학가에서는 학생들의 목소리가 다시 높아졌고 언론에서는 조금씩 자유로운 기사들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최규하 대통령 권한난 십이 십이 같은 비극은 다시 일어나지